그림은 25도씨에서 두 가지 산 A와 B의 수용액에 녹아있는 양이온과 음이온의 모양을 나타낸 것입니다. 두 수용액의 부피는 같습니다. 수용액의 부피는 같습니다. 자, 근데 자, 첫 번째 용액의 모형, 이온 모형과 두 번째 그림에서 보이면 공통적으로 있는 이온이 있습니다. 두 산 이온인데, 그래서 얘가 H 플러스 이온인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A 수용액은 자, H 플러스의 개수하고 요 삼각형인 A 마이너스 이온 개수가 같죠. 그래서 얘는 일가산인 HA가 되겠습니다. 근데 B 수용액은 HA의 개수분의 B의 개수가 2대 1로 됩니다. 따라서 요 놈이 뭐가 돼? BE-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거는 HA가 이온화하니까 H 플러스 이온과 A 마이너스 이온 되고요. 두 번째 거는 H2B가 되겠죠. 이가산입니다. 2H 플러스 이온과 B의 E 마이너스 이온이 되겠습니다. 자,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십시오. 단 KW 값은 요만큼이랍니다. 자, 기역. 자, 동글뱅이는 하이드로늄 이온이다. 맞죠? 네, 그렇게 됩니다. 수용액의 pH. 자, pH는 마이너스 로그의 하이드로늄 이온 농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pH, 하이드로늄의 농도가 H3O 플러스의 농도가 커질수록 pH 값은 감소합니다. 왜냐? 마이너스 로그를 붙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자, A하고 B에서 A와 B에서 A-H 플러스의 개수가 B 용액이 더 많죠. 따라서 하이드로늄의 농도는 B가 더 큰 겁니다. 그래서 반대로 pH는 A가 더 크겠죠. 따라서 pH 값은 A 용액이 B 용액보다 더 큰 겁니다. 즉 산성도는 B가 더 크지만 pH는 A가 더 큰 겁니다. 산성도가 작을수록 pH는 커지는 거죠. 그죠? 따라서 이 답은 A가 B보다 크다. 맞습니다. 자, 다음 디귿. 자, 수용액에서 pH와 pOH를 더한 값. 자, 항상 수용액에선 pH하고 pOH를 더한 값은 항상 어떤 용액이든 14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A가 B보다 큰 게 아니고 이 두 용액은 같아야 됩니다. 따라서 답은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